유익한 꿀팁 저장소 ShinT-Lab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신티입니다. 요즘 필요 없는 것들을 팔고 있는데요. 제가 오랫동안 사용하던 이 노트 5 아직 잘 됩니다. 그런데 여기 터치 버튼만 까져 있고 이렇게 좀 꽉 눌러야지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 요거는 홈 버튼 어플을 설치를 하던지 똑같은 기종이 하나 더 있어서 AS용으로 같이 해서 4만원에 이렇게 내놨습니다. 자, 그런데 초기화를 해가지고선 판매를 해야 되겠죠. 제가 사용하던 어플들이 이렇게 잔뜩 있으니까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 톱니바퀴 모양에서 이 밑에 보면은 초기화라고 있죠. 디바이스 전체 초기화, 요거를 하면은 파일 및 다운로드 한 앱 모든 데이터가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디바이스 초기화 모두 삭제. 결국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 요거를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본인 인증 하라고 나옵니다. 귀찮긴 하지만 이렇게 휴대폰 정보를 입력하고 인증 요청을 합니다. 인증 번호를 받았고요. 그러면 새 비밀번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입력을 하죠. 그래서 비밀번호 재설정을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다시 아까 설정에 들어가 가지고선 비밀번호 변경한 걸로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재부팅이 되고 초기화가 되겠죠. 갤럭시 노트 5 이렇게 오프닝 화면 오랜만에 보시죠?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휴대폰 처음 사서 이제 업그레이드 했을 때 이 로봇이 나와서 뭐가 업데이트 됐을까, 어떤 새로운 기능이 있을까 많이 궁금했었는데, 지금 봐도 이 노트 5는 명작인 것 같아요. 펜도 여기에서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고, 주변에 다 메탈 재질 플랫 해가지고서 디자인도 괜찮고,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나와서 램만 좀 높이고 외장 SD를 지원을 하든지 저장 용량만 늘리면은 저는 망설임 없이 이걸로 다시 구매하고 싶어요. 삼성 혹시 <laughs> 보고 있나요? 요즘은 약간 좀 긴데 저는 딱 요 비율이 사실 좋거든요. 얄쌍하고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으면서, 근데 이제 어플 설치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32는 좀 이제 환영합니다라는 글씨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작 다음으로 하고 모두 동의하고, 이렇게 이름은 제가 할 필요 없고, 보안 패턴도 이제 구매하시는 분이 알아서 하시겠죠. 그 다음에 삼성 이런 것들이랑 다 건너뛰고, 일단은 이렇게 초기화를 했습니다. 여기에 조그만 구멍 같은 거를 이렇게 5핀 여기에다가 이렇게 찔러 넣으면은 톡 하고 나오죠. 그러면은 얘가 유심이 분리됐다고 나오죠. 그러면은 얘를 빼면은 이렇게 제가 쓰던 유심칩이 들어있어요. 요거를 한번 제거를 하고 다시 이렇게 넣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고 다시 시작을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면 굳이 찝찝하게 유심칩까지 이렇게 넘길 필요는 없으니까요. 네, 이렇게 화면이 나왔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심칩은 넣지 않아도 돼요. 세컨 폰으로 쓸 수도 있고요. CCTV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내비게이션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웹캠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메모나 유튜브용으로, 아니면 매장 같은 데나 어디에서 음악을 틀어놓는 플레이어로, 또 아니면은 탁상시계용, 여러 가지 활용 방법들이 있죠. 저도 아직도 공기계들이 <laughs> 여러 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도 안 쓰시는 폰 있으시면은 꼭 필요하지 않다면은 이렇게 초기화를 시켜서 판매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완벽하게 지우는 그런 방법들이 있지만 솔직히 너무 귀찮습니다. 저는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안녕. 컴퓨터도 꺼졌네요.
지금까지 체험지식 공유맨 신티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